오늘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다행히 우리 제작진 쪽에서 선수 두 명을 좀 영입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떤 선수인지 한번 보고 왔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새로운 멤버 모시겠습니다.
아, 누구야? 약간 사랑의 스튜디오 느낌인데 지금.
들어오세요. 자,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앉으라 그러고 자기가 제일 먼저 일어나.
야,
너 어디 밤에서 살다 왔냐?
자, 그럼 저 소개 한번, 본인 소개 한번.
네, 작년에 은퇴해서 좀 따끈따끈한 이대은입니다.
아, 따끈따끈하지.
안녕하십니까. 오빠자 연출한 한화 이글스에서 아픈 손가락을 맡고 있습니다. 김문호입니다.
자, 오늘 이 두 선수가 합류해서 어제 잠깐 운동을 했는데 몸이 다 좋아서 오늘부터 바로 우리 뭐 연습 없잖아. 계약금 없다.
뭐야, 다른
가이드 같아, 가이드 같아, 가이드. 태국.
됐다. 됐습니까?
자, 오늘 충암고등학교의 1번에는 이선우 선수입니다. 2번에 이충환, 3번에 우승원, 4번에 김동원, 5번에 박채울, 6번에 조현민, 7번에 임준하, 8번에 이성현, 9번에 김민석, 선발 투수는 변건우 선수가 되겠고요. 자, 수비위치 최강몬스터즈 외야 정의윤, 이택근, 김문호, 그리고 내야는 서동욱 선수가 오늘 3루로 나오는 게 눈에 띄고요. 류현인 선수가 유격수 자리로 이동했고 정근우가 2루, 이홍구 선수는 이제 1루수가 됐고 오늘도 포수 선발 마스크는 윤준호 선수가 씁니다. 이제 최강몬스터즈 세 번째 경기 출발합니다. 최강몬스터즈에서 오늘 처음으로 선발 등판하고 있는 송승준 선수인데 1번 타자 이선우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5tool player, 공수주 모두 갖춘 1번 타자라는 평가예요. 이 선수가 2021년 전국 중학야구선수권대회에서 최우수 선수상의 타격상까지.
송승준 투수와의 승부. 초구 몸쪽에 스트라이크. 아, 초구부터 몸쪽으로 붙여놓고 있는 투수 송승준입니다.
안 나오네? 아직도 볼 잘 던지네 뭐.
변화구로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커브 잡았어, 커브.
바로 승부로 들어가라 그래.
스트라이크 2의 볼 카운트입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 3구 삼진. 헛스윙 삼진 아웃 3구 삼진. 공 3개로 첫 타자 이선우를 잡아냅니다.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이 프로 선수들은 완벽하게 저렇게 결정구를 던집니다. 이게 스플릿을 던지면서 송승준 선수가 삼진을 잡고자 했었던 게 완벽한 스플릿이 나왔어요.
부담되는데?
그냥 진짜 완전 경기지.
<laughs> 앞에서 너무 잘 던지면 또 부담돼가지고.
타석에 들어와 있는 이충원 선수, 충암고등학교 2학년 선수가 되겠고요. 초구 빠른 공을 꽂아 넣었습니다. 137km의 구속, 빠른 공으로 스트라이크 카운트. 바깥쪽 공 들어왔습니다. 바깥쪽 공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금 좋아요. 윤준호 선수는요, 제가 볼 때는 framing하고 이게 너무 좋아요.
공을 이렇게 스트라이크처럼 만들 수 있는 그런 framing이라고 하는 그 능력도 굉장히 좋은 포수예요.
너무 잘 줬어요.
와, framing 진짜 잘한다.
괜찮아. 내가 괜히 칭찬하는 거 아니야.
쫙! 스트라이크 2의 볼 카운트입니다. 다시 미트 바깥쪽에 됩니다. 그곳으로 갑니다. 밀어놨어요. 오른쪽. 휘어져서 파울 지역으로 갑니다.
아, 그리고 이 고등학생인데 지금 이충원 선수가 지금 바깥쪽에 굉장히 좀 먼 쪽이었거든요. 이거를 컨택하는 능력이 너무 좋았어요.
이 선수 루상에 나가게 되면 팀 내에서 가장 발도 빠른 선수라 그래요. 여전히 투수에게 유리한 볼 카운트. 떨어지는 공 강합니다. 낫아웃 상타. 1루까지 전력 질주해요. 공 1루로 연결. 1루에서 낫아웃 삼진입니다. 3번 타자 우승원 선수입니다. 빠른 공 대처가 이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라 그래요.
몸쪽 다시 스트라이크.
에이, 좋은 볼, 좋은 볼.
오늘 세 타자째인데 세 타자 모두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고 있고요. 떨어지는 건 골라냅니다.
오이, 잘 본다, 잘 본다.
지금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오다 떨어지는 공을 참아내고 있는 3번 타자 우승원입니다. 바깥쪽 공 배트 끝에 걸리면서 뒤로 가는 파울.
예, 만들었어, 만들었어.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KKK.
마지막에 던졌었던 게 이 송승준 선수가 자랑하는 커브가 굉장히 좀 완벽했고요.
세 타자를 모두 삼진 처리하는 선발 투수 송승준입니다. 이제 최강 몬스터즈의 1회 말 공격으로 갑니다. 충암고등학교의 선발 투수 변건우 선수를 만날 시간이 됐습니다.
와, 이거 뭐야? 나 2학년이래. 뭐야, 좋다. 야, 쟤 좋은데?
이 선수에 대한 이영복 감독의 평가는 마운드에서 싸울 줄 아는 투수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싸움닭 같은 거 있죠. 이게 고등학생들한테는 중요해요.
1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이택근 선수가 지금 1번 타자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가자 이태근.
바깥쪽 낮게. 지금 140 초중반대의 빠른 공.
오. 수비 집중해 수비.
바깥쪽 높은 코스인데 공 잘 지켜봅니다.
잘 본다 잘 본다.
3볼의 카운트. 4구 이번에는 몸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밀어냈습니다. 다시 또 파울. 3볼로 출발했었던 카운트 싸움이 이제는 풀 카운트까지 왔고요.
이택근 선수는 하나 파울볼을 쳤기 때문에 지금 감은 살아있어요. 여기서도 이제 스트라이크를 꼭 던져야 되는 상황.
과연 어떤 공을 선택할지. 몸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선두 타자에게 볼넷을 내주는 선발 투수 변건우 선수입니다. 볼넷으로 주자 나가면서 무사 1루에서 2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정근우 선수가 지금 타격감이 좋습니다.
지금은 몸쪽에 볼입니다.
집중해 집중해 포볼 안 돼.
오, 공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오, 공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1루에 있었던 이택근 2루까지 달립니다. 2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안녕.
득점권 주자가 되는 이택근 와일드 피치로 무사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높은 공 골라냅니다. 또다시 볼넷. 이택근과 정근우까지 두 타자 연속해서 볼넷으로 내보냅니다.
Nice eye, nice eye.
심판님 잠깐만 타임 한번 하고.
이게 타임.
아, 왜 이러지?
볼 좋은데 네가 너무 급해 지금. 안타 맞아. 다 잘 친 타자들인데.
네.
피하지 마. 맞아. 안타 맞아. 감독님도 뭘 안 해.
지금 포수 김동원 선수가 빠르게 가서 투수 이 변건우 선수를 안정시키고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이 경험이 많은 포수니까 이런 것들을 해줍니다. 이건 너무 뛰어난 거죠.
무사 주자는 2명 2루와 1루에 있습니다. 두 타자 연속 볼넷. 그리고 이제는 박용택입니다. 바운드 되는 공. <clears throat> 빠른 공 제구가 아직까지는 0점이 잡히진 않은 느낌이에요.
네.
바깥쪽인데요. 조금 더 빠졌습니다.
네, 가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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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박용택 선수는 지금 유리한 카운트를 잡았기 때문에 본인이 풀로 스윙할 수 있는 그런 찬스입니다.
타격했어요. 이 타구는 센터 쪽으로 빠져나갑니다. 2루 주자 세이프 통과. 공 홈으로 연결. 주자도 홈으로. 공 홈으로 연결. 주자도 홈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공 홈으로 연결. 주자도 홈으로. 홈에서 먼저 들어갑니다.
Nice, nice.
박용택의 적시타. 오늘도 선취점은 최강 몬스터즈의 몫입니다. 스코어는 1대0. 최강 몬스터즈가 첫 득점 올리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4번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
뒤에 수비 뒤에.
초구 타격 뒤로 가는 파울입니다.
지금처럼 차분히 해. 좋아.
2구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콜.
건우야, 지금 좋아.
정의윤 선수는 이제 스트라이크 카운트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더 힘 빼, 유리할 때 더 집중해.
타석에 정의윤. 바운드 됩니다. 블로킹. 바운드 됩니다. 블로킹. 바로 앞쪽에 떨어뜨려 놓고 있습니다.
나이브로.
김동원 포수가 뭔가 좀 듬직한 느낌이 있네요.
듬직하죠. 또 여유가 있어요.
네.
네.
원투 카운트. 헛스윙 삼진아웃. 원투 카운트. 헛스윙 삼진아웃. 오늘 경기 변건우 선수가 드디어 삼진으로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원아웃이야, 야수 원아웃이야.
원아웃 주자는 3루와 2루. 이제 5번 타자 서동욱 선수입니다.
이 타선은요, 서동욱부터 시작합니다.
와, 그럼요. 서동욱 선수는 5할 7푼 1, 2 타자입니다.
아, <laughs> 타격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
걷어놨어요. 방면 끝쪽에 걸린 타구. 걷어놨어요. 방면 끝쪽에 걸린 타구. 좌중간 좌익수 잡았습니다.
오, 송구대요.
좌익수 이동해서 잡았습니다. 3루주자 태그업.
오, 송구대요.
오, 야야야야.
공 홈으로 연결, 공 홈으로 연결. 그러나 홈에, 공 홈으로 연결. 그러나 홈에 먼저 들어오는 정근우입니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어이, 두 번 뛰었어. 두 번.
서동욱의 희생타점. 이제 스코어는 2대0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김문호 선수입니다. 최강 몬스터즈 새롭게 합류한 김문호 선수인데 첫 타석 과연 어떨지.
김문호 선수가 굉장히 좀 잘했습니다.
네.
네, 171안타 가르쳤었거든요. 저도 많이 기여했어요.
<laughs> 많이 맞으셨나요?
네, 근데 이 김문호 선수 이 새로 영입된 만큼 이 첫 경기 첫 타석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정말 스윙 폼이 정말 좋은 선수. 외야에서 어깨가 정말 강한 선수.
몸쪽에 깊숙하게 들어왔습니다.
오, 잘 본다. 문호 잘 본다.
집중력을 가지고 박용택 선배를 홈으로 불러드려야 됩니다.
최강 몬스터즈의 큰 힘이 될 김문호 선수. 걷어놨습니다. 걷어놨습니다. 높게 뜬 타구 센터 쪽입니다.
최강 몬스터즈에서 김문호 선수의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으로 끝납니다. 이제 2회 초입니다. 다시 송승준 선수가 마운드에 섰습니다.
빨리 퇴근하자, 빨리 퇴근해 이거. 오늘도 7회까지만 하고 가자. 7회까지 가자, 송승준.
4번 타자 김동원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포수인데 타격, 출루율 팀 내에서 최상위권입니다.
그래, 좋아. 그렇게 패, 그렇게.
아, 저 포수 잘하네.
제 상위 집어는데.
아, 상위야?
네, 상위 선수.
걷어냈어요. 파울입니다.
엄마 좀 돌리네.
하지만 송승준도
바로 들어갈 겁니다. 바로.
투수에게 유리한 카운트. 골라내고 있는 김동원.
이럴 때 주장으로서 4번 타자로서 한 방 보여주고 싶을 거예요.
2학년 때 이미 팀 2관왕을 달성했었던 김동원.
돌리자, 돌리자.
미트 바깥쪽으로 그 공을 타격합니다. 솟구친 타구 따라갑니다.
이용구인데요.
이홍구 1루 베이스에서 처리하네요. 파울 지역에서 잡아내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원아웃. 이제 5번 타자 박채울 선수입니다. 변화구로 스트라이크.
좋은 볼이야, 좋은 볼, 좋은 볼.
이게 이 플랜을 막 바꿔주면서 이 볼 배합을 가는 겁니다.
네. 이번엔 과연 어떤 공을 선택할지. 또 한 번의 변화구입니다. 파울.
하나 더, 하나 더 가자, 하나 더.
떨어지는 공. 헛스윙 삼진 아웃.
던지는 공 헛스윙 삼진아웃. 삼진 4개째, 5타자 중 4타자를 삼진 처리하는 선발 투수 송승준입니다. 이번엔 빠른 공이었어요. 2루 땅볼 2루 정근우 선수가 잡고 1루 안정된 수비 2루 정근우입니다. 이렇게 세 타자만으로 또 한 번 이닝을 깔끔하게 정리한 송승준이었습니다. 이제 2회 말 최강 몬스터즈의 공격으로 다시 진행이 됩니다.
이제 충암고는요, 점수를 주면 안 돼요.
그렇죠.
네.
나수 공격 잊어버리고 수비 깔끔하게, 수비 깔끔하게.
1회에 정의윤, 서동욱, 김문호를 아웃카운트로 처리했었던 변건우 선수, 선두타자 윤준호 선수부터 상대할 텐데 윤준호 선수는 현재 6할 6푼 7리의 타율, 최강 몬스터즈 타율 1위 선수를 상대하고 있는 선발 투수 변건우입니다. 걷어놨어요. 이 타구는 좌중간으로 갑니다. 좌중간 안타가 됩니다. 또 하나의 안타. 오늘도 윤준호의 방망이 열심히 일합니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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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건우, 그냥 편하게 네 하는 것만 하면 돼. 결과 생각하지 말고 이거 해. 잡아봐 타자.
선두타자 또 한 번 출루에 성공하는 최강 몬스터즈, 이제는 이홍구 선수입니다.
무조건 득점권 찬스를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
걷어놨습니다. 높게 솟구친 타구 멀리 뻗지 않아요. 좌익수와 중견수 모입니다. 좌익수 타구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박채울 선수가 이홍구 선수의 타구를 잡아냅니다. 원아웃. 원아웃 주자는 1루가 됐고 이제 9번 타자 류현인 선수입니다. 류현인 선수도 현재 4할 2푼 9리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빠른 공에 방망이 헛돕니다. 일단 물론 경기 초반이긴 합니다만 투수 변건우 선수가 빠른 공 위주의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 나이스 볼이야.
투구에서 자신감이 느껴지죠. 이 변건우 선수가 본인이 고개를 두 번을 가로젓는 거는 내가 포심 던지겠어요.
전에처럼 슬라이더 하나만 탁 던질 줄 알면 끝. 진짜 좋은데.
필요한 장면이죠.
결국은 삼진을 잡아냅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공 던질 때만 탁 던져주면 내가 볼 때 충분한데.
빠른 공에서 변화구를 높게 던져 넣으면서 스트라이크 존 안에 들어왔습니다. 삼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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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제는 이택근이에요. 땅볼 타구입니다. 투수 옆으로 스쳤고 3루수 대시해서 잡았어요. 1루 러닝 스로우. 멋진 수비. 3루수 조현민이 이렇게 이번 2회 말을 마무리 짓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플레이.
기가 막힌 수비를 선보이면서 결국 이렇게 실점하지 않고 2회 말을 정리하는 충암고등학교였습니다.